이 말은 벌어들인 돈보다 2.8배가 넘는 돈을 배당금으로 지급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장기투자 채널 장기투입니다. 오늘은 미국 건물주가 돼서 월세 받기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미국 건물주가 되는 투자 방법과 해당 투자 방법의 자세한 분석도 아실 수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미국은 코로나19로 침체됐던 경기가 빠르게 회복되고 있어요. 빠르게 백신이 보급되어서 텅 비었던 상점으로 사람들이 하나 둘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상점에 사람들이 북적이게 되면서 떨어졌던 월세가 다시 오르고 있기에 한국에 계신 많은 미국 건물주분들은 입가에 미소를 짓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한국에 미국 건물주들이 많다고요? 네, 아주 많아요. 바로 리얼티 인컴이나 사이먼 프로퍼티 같은 리츠주에 투자를 한 주주분들이죠. 그런데 리츠가 뭐냐고요? 자, 여러분이 저기 뉴욕 맨해튼에 빌딩을 사고 싶다고 해봐요. 그런데 뉴욕 맨해튼에 있는 빌딩은 1, 20억 정도로는 명함도 못 내밀 정도로 가격이 비싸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 빌딩을 사고 싶은 사람 아주 여러 명을 모아서 결국에는 빌딩을 샀어요. 그 후에 그 빌딩에서 나오는 월세를 투자한 사람은 지분대로 나눠 가졌고요. 바로 이게 부동산 투자 신탁, 즉 리츠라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참고로 리츠는 법적으로 수익금의 90% 이상은 투자자들에게 배당의 형태로 돌려줘야 하기 때문에 리츠 주식을 사면 리츠가 투자한 건물의 지분을 사는 것과 똑같은 효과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저점 대비 너무 많이 올라서 들어가기에는 이미 늦었다고요? 네, 맞아요. 이미 리얼티 인컴도 사이먼 프로퍼티도 이미 많이 올랐거든요. 주식은 선반영이잖아요. 그런데 저는 발목에서 사기에는 늦었지만 욕심을 버리고 무릎에서 산다고 생각하면 아직 늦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발목에서 산 사람들의 용기는 인정해줘야 돼요. 코로나19라는 미중유 공포 속에서 이 시절 여기가 발목인지 허리인지 이마인지 어떻게 알았겠어요. 저처럼 용기가 없는 분들은 이렇게 지각비를 내고 들어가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부터 지각비를 내고 들어가도 아직 늦지 않은 이유를 저 장기투의 관점에서 말씀드려볼게요. 1분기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지난 12개월 자료인 TTM 기준으로 볼게요. Trailing 12 months 지난 12개월의 약자예요. 리얼티 인컴이라는 리츠주는 한 주당 총 2.81달러의 배당금을 지급했어요. 그런데 지금 리얼티 인컴의 주가가 68달러쯤 되니까 나누기 68을 해주면 배당률은 4.1% 정도 돼요. 사이먼 프로퍼티의 배당금도 약 4% 정도가 돼요. 요즘 시중에 4%짜리 적금 보셨나요? 이것이 지금 리얼티 인컴이나 사이먼 프로퍼티 같은 리츠주를 사도 아직 늦지 않은 이유예요. 물론 여기서 한 주당 97달러를 벌었는데 한 주당 2.8달러를 배당금으로 지급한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말은 벌어들인 돈보다 2.8배가 넘는 돈을 배당금으로 지급했다는 말이에요. 보이시죠?
287% payout ratio, 배당 성향이에요. Payout ratio는. 이것만 보면 벌어들인 돈으로 배당금을 주는 게 아니라 곳간에 있는 돈을 빼내서 배당금을 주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꾸준히 이런 배당금을 지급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 거예요. 그런데 이건 리츠주의 특징을 잘못 이해해서 생긴 오해라고 할 수 있어요. 보통의 기업이라면 payout ratio, 그러니까 배당 성향이 100%를 넘어가면 무리한 배당금을 지급했다고 볼 수 있겠지만 리츠주는 조금 달라요. 공식적인 회계 기준에서는 기업이 가진 유형자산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반드시 감가상각이라는 항목으로 가치를 깎아내야 해요. 예를 들어 회사 소유 5천만 원짜리 자동차가 있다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일정 비율로 자동차의 가치를 깎아서 회계장부에 기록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리츠주들은 가진 자산은 대부분 건물이에요. 이런 건물은 10년이 지나도 가치가 하락하지가 않아요. 아니, 오히려 가치가 늘어나게 되죠. 그런데 공식적인 회계 기준으로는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을 손익계산서상에서 비용으로 처리를 해야 해요. 보이시나요? Depreciation and Amortization 이 항목이요. 전체 매출의 40%가 넘는 비율이 감가상각 항목으로 잡혀 있어요. 이렇게 손익계산서상에서는 비용을 처리했는데 그 건물이 어디 가는 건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현금 흐름표를 보면 다시 플러스로 처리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리츠주는 일반적인 순수익이 아니라 감가상각 항목을 제외한 순수익인 Fund from Operation인 FFO 수익으로 계산한 배당 성향을 봐야 해요. 그래서 리얼티 인컴의 지난 12개월 기준 Funds from Operation payout ratio를 보면 87.49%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리츠주에 딱 알맞은 배당 성향을 보이는 걸로 판단되네요. 그리고 리츠주는 valuation을 판단할 때 일반적인 순수익 대비 주가의 프리미엄을 계산한 PER 지표보다는 Price to Funds from Operation Ratio로 봐야 해요. 그래서 리얼티 인컴의 PER만 보면 71배로 valuation이 너무 고평가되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Price to Funds from Operation Ratio는 21배로 적정한 valuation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순수익으로 계산한 사이먼 프로퍼티의 배당 성향은 146%예요. 제가 사용하는 시킹알파 사이트에 수치가 나와 있지 않아서 제가 직접 계산했어요. 뭐 5.2달러 나누기 3.65달러 하면 되니까요. 여기 2020년 수치도 잘못됐어요. 167%예요. 이렇게 정보 제공 사이트의 정보를 그냥 맹신하기보다는 자기가 직접 계산할 줄도 알아야 해요. FFO 배당 성향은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53%가 나왔어요. 뭐 이거 FFO 수익 요거 나누기 주식수 해주면 되겠죠? 나누기 주식수 한 다음에 이거 나누기 요걸 해주면 Funds from Operation payout ratio를 구할 수 있어요. 이걸로 보면 사이먼 프로퍼티는 리얼티 인컴에 비해서 배당 성향이 조금 낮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하지만 PER이랑 Price to Funds from Operation Ratio는 리얼티 인컴에 비해서 낮은 것으로 보아서 valuation이 리얼티 인컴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음을 알 수 있겠네요. 리얼티 인컴은 지난 25년 동안 지속해서 배당금을 올려왔어요. 심지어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말이죠. 참고로 여기 5년은 배당금이 깎인 것처럼 보이는데 이때 주식을 2대1 분할을 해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수치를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봐볼게요. 지난 10년간은 4.98%, 연평균 4.98%의 배당금을 인상해왔어요. 지난 5년간으로 보면 연평균 3.93% 배당금을 올려왔고, 지난 3년간으로 보면 3%를 연평균 인상해왔어요. 그리고 지난 1년간은 배당금을 2.33% 인상을 했어요. 배당금 인상률이 조금씩 낮아지는 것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이는 그동안 금리가 지속적으로 낮아졌으니까 당연한 결과인 것 같긴 해요. 그리고 2021년은 2.29% 인상이 예상되고, 여기 FY1에서 FY3, 그러니까 2021년에서 2023년까지 3년 동안 연평균 성장률은 1.54%로 예상되고 있네요. 조금 아쉽게도 사이먼 프로퍼티는 중간중간에 한 번씩 배당금을 삭감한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번 코로나19에도 배당금을 좀 많이 삭감했죠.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꾸준히 배당금을 올려왔어요. 지난 10년간 연평균 7.04%씩 배당금을 인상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번 코로나19로 마이너스 37%를 삭감을 해서 지난 5년, 3년 동안은 연평균 배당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돌아서 버렸어요. 하지만 우리는 장기 투자자이잖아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배당 성장률이 올랐으니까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배당을 떠나서 지금의 주가가 이 무릎이 아니라 이렇게 머리끝이면 어쩔까 걱정이 된다고요? 그런데 리츠는 일반적인 기업이 아니에요. 법적으로 건물 임대를 통해서 벌어들인 순수익의 90% 이상을 배당금으로 지급을 해야 하기 때문에 리츠는 곧 부동산 자체라고 할 수 있어요. 리얼티인컴이 소유하고 있는 건물들인데요. 이런 상업용 건물들의 가격이 폭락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상업용 건물들의 가격은 곧 임대료와 직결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 경기가 폭락하지 않는 이상은 임대료가 내려갈 일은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표는 리얼티인컴에게 건물을 빌려 쓰고 있는 상위 20개 기업들인데요. 이 기업들이 대부분 투자 적격 등급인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투자 적격인 기업들이 84% 정도죠. 이런 기업들이 쉽게 망하거나 임대료를 밀릴 일은 없을 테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여요. 더군다나 코로나19라는 터널의 끝이 보이고 있잖아요. 이 표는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이 예측해놓은 리얼티 인컴의 Funds from Operation 수익의 예측치인데요. 기억하시죠? 리츠는 순수익에서 감가상각을 제외한 FFO, Funds from Operation 수익을 봐야 한다고 했죠. 아무튼 리얼티 인컴의 FFO는 꾸준히 상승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와 배당금도 꾸준히 우상향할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겠죠. 리츠주는 다른 성장주처럼 10년에 10배 이런 성장 같은 대박은 꿈꾸기 힘들지만 안정적으로 조금씩 올라가는 맛이 있어요.
그런데 이 수치를 어떻게 믿냐고요? 이 그래프는 지금까지 리얼티 인컴의 시장 예측치인 컨센서스와 실제 수익의 차이를 나타내는 그래프예요. 부동산 임대계약은 비교적 장기적으로 체결하기 때문에 컨센서스 예측치와 실제 수익 간의 차이가 거의 없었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리얼티 인컴의 향후 FFO 수익 성장치를 어느 정도는 믿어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 자료는 사이먼 프로퍼티의 FFO 성장 예상치예요. 사이먼 프로퍼티도 안정적으로 꾸준히 성장할 것이라는 예상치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역시 그동안 시장 예측치인 컨센서스 예측치와 실제 수익이 거의 일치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FFO 성장치도 어느 정도는 믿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저는 이런 이유로 리얼티 인컴이나 사이먼 프로퍼티 같은 리츠주에 지금이라도 지각비를 내고 들어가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리얼티 인컴과 사이먼 프로퍼티를 간단한 수치로 비교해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매출에서 매출을 발생시키기 위한 필수적으로 필요한 비용, 즉 매출 원가를 빼준 게 gross profit이거든요. 이 gross profit margin이 높다는 뜻은 이익의 질이 좋다는 뜻이에요. 리얼티 인컴은 gross profit margin이 93%죠. 그런데 사이먼 프로퍼티는 80.77%예요. 이 말은 리얼티 인컴의 이익의 질이 조금 더 좋다고 할 수 있어요. 그 이유는 사이먼 프로퍼티는 주로 이런 대형 아울렛 쇼핑몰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 아무래도 이런 아울렛들이 이런 리얼티 인컴이 가지고 있는 개별 건물보다는 관리비가 많이 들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매출 대비 순수익률을 나타내는 net profit margin은 사이먼 프로퍼티가 리얼티 인컴보다 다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판매 관리비나 연구개발비, marketing and sales 비용 같이 기업이 컨트롤 가능한 비용 조절은 사이먼 프로퍼티가 조금 더 잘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또 보는 것처럼 자산 대비 얼마의 수익을 창출해내는지를 나타내는 ROA 지표도 사이먼 프로퍼티가 리얼티 인컴보다 조금 더 높은 것을 보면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 자본 대비 얼마의 수익을 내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ROE는 사이먼 프로퍼티가 리얼티 인컴에 비해서 말도 안 되게 높죠. 사이먼 프로퍼티가 엄청나게 일을 잘한다는 뜻일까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total debt equity 비율을 보면 사이먼 프로퍼티는 부채 비율이 무려 662%예요. 리얼티 인컴은 고작 75%죠. 이 말은 사이먼 프로퍼티의 자기 자본이 부채 대비 별로 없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ROE가 높아 보이는 착시현상이 들겠죠. 그러니까 사이먼 프로퍼티는 대출을 많이 당겨서 높은 레버리지로 부동산을 운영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잘 벌 때는 확 잘 벌겠지만 이번 코로나19처럼 힘든 시기가 오면 리얼티 인컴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더 많이 힘들어지겠다고 생각해 볼 수는 있겠네요. 그래서 작년 사이먼 프로퍼티만 배당 컷을 했잖아요. Current ratio도 봐볼게요. Current ratio는 그러니까 기업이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 대비 1년 안에 갚아야 할 부채가 얼마나 되는지를 나타내는 유동 비율이에요. 이 유동 비율도 사이먼 프로퍼티가 더 낮죠. 이 말은 사이먼 프로퍼티가 리얼티 인컴에 비해서 유동성이 부족하다는 말로 해석할 수 있어요. 물론 일반 기업들에 비교하면 리얼티 인컴의 유동 비율도 그렇게 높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리츠는 다달이 규칙적으로 임대료가 들어오기 때문에 굳이 돈을 쌓아놓지 않으니까 그냥 일반 기업들의 유동비율과 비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긴 하네요. 마지막으로 valuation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시가총액은 사이먼 프로퍼티가 약 50조 원으로 리얼티 인컴의 2배 가까이 되네요. 여기 보는 것처럼 얘네 둘이 사이먼 프로퍼티랑 리얼티 인컴이 미국 소매 리츠의 대장이랑 부대장이에요. 아까 사이먼 프로퍼티에 자본이 별로 없다고 했죠? 그래서 당연히 PBR도 리얼티 인컴에 비해서 높게 나와요. 그래서 사이먼 프로퍼티는 자본 대비 주가가 리얼티 인컴 대비 고평가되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기업이 버는 돈 대비 주가가 얼마나 고평가되었는지를 나타내는 PER은 리얼티 인컴이 사이먼 프로퍼티에 비해서 2배로 고평가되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매출 대비 주가의 프리미엄을 나타내는 PSR도 마찬가지로 리얼티 인컴이 사이먼 프로퍼티 대비 고평가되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정리해 볼게요. 리얼티 인컴은 주가가 사이먼 프로퍼티에 비해서 고평가되긴 했다. 하지만 사이먼 프로퍼티는 부채 비율이 높아서 안정성이 리얼티 인컴에 비해서 떨어진다. 따라서 배당금 지급 여력은 리얼티 인컴이 높아 보인다. 주가만 생각한다면 사이먼 프로퍼티 승, 배당을 생각한다면 리얼티 인컴 승, 이렇게 결론지어 볼 수 있겠네요. 이상 함께하는 장기투자 채널 장기투였습니다.